여보세요. 나 집 앞인데 나오면 안 돼? 기다리고 있을게. 꼭 나와야 돼. 아, 이제야 나오네. 뭐 했어? 뭐 했냐고. 아니, 뭐 싸우긴 싸웠는데 그래도 나 안 보고 살 거야? 나? 나는 보고 싶으니까 왔지. 뭐가? 몰라. 조금 기다리긴 했는데 예쁘게 입고 나왔네. 아직은 나한테 잘 보이고 싶은가 봐. <laughs> 아니, 그냥 계속 이렇게 안 보고 살면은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보고 싶었는데. 미안해. 자기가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해서 못 모르고 말해서 사과할게. 화 풀어주면 안 돼? 응? 진짜 미안해. 그 정도로 상처받을 줄은 몰랐어. 내가 잘못했어. 나 좀 봐봐. 나 안 보고 살 거야? 난 진짜 보고 싶었는데. 응? 미안해. 진짜로 미안해.
내가 더 잘하려고. 연락 안 한 며칠 동안 진짜로 너무 힘들었어. 평소에는 이런 거 잘 못 느꼈는데 너랑 이렇게 있는 시간이 엄청 소중하다는 거 잘 느끼지 못했었는데 근데 많이 와닿더라. 내 옆에는 네가 없으면 안 된다는 거. 보고 싶었어. 사랑해. 응? 진짜 보고 싶었지. 넌 안 보고 싶었어? 너도 같은 마음이었네. 좋아해. 아직은 서로 잘 모르니까 내가 잘 몰라서 그랬어. 근데 이제 알았으니까 실수하지 않으려고. 한번 껴안아 볼까? 왜? 너도 그러고 싶은 거 아니야? 싫어. 이러고 싶었단 말이야. 진짜 미워? 진짜 미운 거야? 잘못했어. 앞으로 잘할게. <laughs> 사랑해. 음, 근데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나왔어? 아, 진짜? 입술밖에 안 발랐어? 근데 왜 이렇게 예뻐? 거짓말이지? 응? 거짓말이잖아. <laughs> 아, 그러면 그냥 오랜만에 봐서 너무 예뻐 보이는 건가 봐. 그런 건가 봐.
나 너무 춥다. 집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될까? 응? 오랜만에 자기 방 안 좀 구경하자. 응? 아, 정말? 들어갈까? 괜찮아. 내가 다 정리해줄게. <laughs> 알아, 알아. 정리 잘하고 사는 거 오늘만 안 한 거잖아. 그치? 들어갈까, 그러면? 음.